F 일 역사상 최악의 사고 중 하나였던 이천이십 년 바레인 그랑프리에서 프랑스 출신 드라이버 로맹 그로장은 기적적으로 생존했습니다. 그는 예선 십구 위로 출발해 첫 구간에서 다른 차량과 접촉, 시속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방호벽에 충돌하며 차가 두 동강나고 거대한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삼십 초 넘게 불길 속에 갇혀 있었지만 스스로 차량에서 빠져나와 구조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엄청난 충격은 약 삼 점 팔 톤 중력 가속도의 오십삼 배에 달하는 힘이었지만 그로장은 손과 등에 약간의 화상만 입은 채 생존했습니다. 이 사고에서 어떻게 생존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바로 헤일로라는 특별한 구조물 때문인데요. 헤일로는 F 일 머신의 운전석 위를 둘러싸고 있는 Y자 형태의 세 갈래 튜브형 구조물입니다. 티타늄으로 제작되어 사고 발생 시 운전자의 머리를 강력한 충격이나 파편, 무거운 물체로부터 보호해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에프아이에이 국제자동차연맹 등 이천십일 년부터 드라이버 보호를 위해 다양한 정면 보호 장치를 조사해왔습니다. 당시 full canopy, roll bar 등 다양한 방식이 논의되었고 최종적으로 헤일로가 선택되었습니다. 헤일로는 항공우주 등급의 오 등급 육 엘 사 비 티타늄 합금 소재로 제작됩니다. 이 덕분에 구조물의 무게는 약 칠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이 층 버스 하나에 약 십이 톤 무게도 견딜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도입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첫째, 전통을 중시하는 보수적인 시각이 있었습니다. 우리 때는 헤일로 없이도 문제없었다. 에프일의 상징은 오픈 콕핏이다. 이러한 의견을 대표한 인물로는 전설적인 드라이버 니키 라우다가 있습니다. 그는 헤일로는 레이싱의 본질을 왜곡한다고 지적하며 도입에 반대했습니다. 둘째, 외관을 중시하는 입장도 있었습니다. 헤일로의 외형이 보기 좋지 않다. 팬들이 실망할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 F 일 팬들의 관심은 차량의 외형보다는 엔진 사운드와 주행 성능 등 본질적인 요소에 있었습니다. 셋째, 선수의 시야 확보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그나마 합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었던 반대 의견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도입 후 선수들은 경기에 집중하면 헤일로는 의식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본 그로장의 사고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여러 선수의 생명을 구한 사례가 등장하면서 헤일로에 대한 부정적 여론은 거의 사라졌고 현재는 F 일 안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